여러분 안녕하세요. 은빈티비의 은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드디어 은빈티비 구독자, 제 채널 구독자가 오십 명을 넘었습니다. 와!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이제 구독자 애칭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제가 정한 후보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도 아, 저는 이런 게 애칭으로 정해줬으면 좋겠어요 하고 남겨주시면 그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애칭 몇 가지를 이제 제가 정한 거 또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세 가지를 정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리고 자기가 이게 애칭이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자기가 생각한 애칭을 두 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한 세 가지하고 제가 마음에 드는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애칭 중에서 한두 가지 몇 가지만 정하고 그 중에서 후보를 정해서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그 다음 영상 댓글에 이제 남겨가지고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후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은빈티비잖아요. 그래서 제 이름이 은빈이고 여기 티비를 붙여서 채널 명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제 이름인 은, 그리고 제가 성이 홍이고 이름이 은빈이거든요. 홍은빈인데 그래서 성이 들어간 애칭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있다, 여러분들이 보는 곳에 제가 있다 해서 해바라기를 합쳐서 은바라기라고 지었습니다. 해바라기가 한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저를 바, 바라보는 쪽에 제가 있고 여러분들이 제, 저를 이제 영상으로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 이름인 은빈이랑 해바라기를 합쳐서 만들었습니다. 안 지워지게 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게 첫 번째였죠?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은뽕입니다. 자, 은뽕이는 이제 제 이름인 은빈과 이제 뽕을 더했는데, 가족이 이제 저한테 은뽕 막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이 은뽕, 이 뽕자가 좀 귀엽기도 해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귀엽기도 해서 한번 은뽕이로도 하나 정해봤고, 여기 이름이 들어갔죠? 그 마지막 성은 제 동생 옆에 있는데 물어볼게요. 자, 뭘까요? 애칭. 네, 너요. <laughs> 네, 너요. <laughs> 제 성이 들어간 홍, 홍으로 시작하는 애칭 뭘로 정했을까요?
뭘까요? 모르지. 근데 얘한테 알려, 안 알려줬거든요. 자, 그럼 제가 발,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과일인데 홍시로 한번 적어봤는데 뭔가 홍시 여러분 안녕 하는 뭔가 홍시가 귀엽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구독자 애칭은 홍시였고요. 제가 이렇게 한번 구독자 애칭 후보를 세 개를 적어봤는데 여기 밑에 칸은 여러분들이 채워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많이 남겨주실 수도 있고 적게 남겨주실 수도 있는데 한 여기 세, 세 개가 있으니까 여기도 세 칸 들어갈 것처럼 보이거든요. 세 개가. 그래서 사 번, 오 번, 육 번 칸을 여러분이 채워주세요. 자, 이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애칭 후보, 제가 정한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첫 번째, 제가 정한 애칭 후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 저는 이게 애칭 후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러는 걸 이제 하나를 적어주시면 이렇게 두 개를 총 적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정해주신 세 가지 중에 이렇게 여러 가지 중에서 세 가지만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 이제 후보를 정해올 건데, 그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골라준 이, 이 애칭 중에서 여러분들이 골라준 후보 한 개, 그리고 여기에 있는 후보 두 개에서 총 후보 세 개 중에서 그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댓글에서 세 가지 중에서 애칭 하나를 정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애칭을 이제 제가 원한, 제가 쓴 것 중에서 하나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이제 하나 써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 거고요. 자, 이렇게 저는 은바라기 은뽕 홍시고 여러분들도 이 칸을 채워주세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애칭 모두 모두 좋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원하는 것 몇 개, 딱 두 개만 이제 일단은 세 개를 정하기로 했는데 두 개 정도가 좀 나을 것 같고요. 세 개면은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후보 두 개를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것 중에서 정하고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하나 정해주시면 그 다음 영상에서는 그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